청와대를 출입했던 이재명 기자, 잠시 후에 우리 정부의 대응에 대해서도 저희가 얘기들을 준비를 해놨는데, 우리 정부에서는 첫 반응, 통일부 장관은 예고된 일이었다 라는 덤덤한 반응을 내놨는데, 잠시 후에 이야기 자세히 나눠봤겠지만 예고됐던 일이었다면 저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하는 게 통일부의 일 아닙니까?
통일부뿐이 아니라 이건 한 부처의 문제는 아니겠죠. 국방부도 마찬가지고 외교부도 마찬가지고 다 같이 전체 부처가 다 같이 협의해서 이 문제에 대응했어야 되죠. 그리고 당연히 그 중심에는 청와대 이제 국가안보실이 있어야겠죠.
김여정이 예고도 했었잖아요.
그렇죠. 이제 예고하자마자 사흘 만에 딱딱 정말 3일 만에 바로 폭발해버렸는데 그 정도로 지금 아까 전에 김수경 교수도 말씀하셨지만 우리 남한 정부의 한국 정부의 어떤 반응, 한국 정부의 대응과 무관하게 북한은 지금 북한의 시나리오대로 계속 위협 수위를, 대응 수위를 높이고 있다. 이렇게 계속 공세를 높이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테고
아니 그러면 우리 정부도 북한이 정말 이렇게 빨리 행동에 옮길 것으로 몰랐기 때문에 남북 경협을 얘기했던 거고 정상회담을 계속 얘기했던 것 같은데 상대를 제대로 분석 못한 거네요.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아까 전에도 그렇죠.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제 오전에 북한에서 남북 연락사무소를 폭파하기 위해서 한 TNT 100kg 정도가 동원된 걸로 보이고 지금 판단하고 있는데 그렇죠.
폭탄, 폭파물
폭탄 다이너마이트를 한 100kg 정도를 동원한 걸로 이렇게 파악하고 있는데 그걸 설치하는 장면을 일단 군 감시 장비를 통해서 확인했다고 합니다.
보고 있었다고요?
하지만 바로 할지는 분명히 몰랐던 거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러 정황들이 있는 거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청와대 관계자가 문재인 대통령이 제안한 4차 남북 정상회담이 유효하다는 게 바로 폭파하기 30분 전에 청와대에서 했던 얘기이기 때문에 아직 시간이 좀 더 있다 이렇게 보지 않았나 이렇게 청와대 생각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불안감이 분명히 존재하는 거죠. 지금 김여정의 담화대로 계속 북한 일련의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담화에서는 남북 연락사무소를 비참한, 그러니까 폭파하는 비참한 광경을 볼 것이다 뿐이 있는 게 아니라 군사 도발들은 다 예고해놨죠. 그리고 대적 행동의 행사권을 총참모부에게 줄 거다 얘기를 했고 총참모부는 연일 어제도 비무장지를 요새화하겠다 얘기를 했고 오늘도 또 논평을 내서 금강산 관광지구 그다음에 개성공단에 군부대를 투입하고 그다음에 이미 철거했던 GP에 다시 군대를 들여보내고 포병 부대를 다 이제 군사훈련을 시킬 거고 다시 얘기해서 9.19 남북 군사합의도 다 무력화할 거고 이런 얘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군사 도발은 시기와 강도의 문제지 계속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과연 우리 정부가 제대로 된 정보로 제대로 된 판단을 통해서 제대로 대응할 수 있느냐 이런 이제 우려가 분명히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예, 김용태 의원님. 어제 저 장면을 보면서 개인적인 느낌이긴 합니다만 우리 천안함이 침몰했던 장면과 우리 연평도가 불이 탔던 장면이 저는 생각나서 너무나도 섬뜩했습니다.
예.
이번 일을 혹여 뭐 그냥 북한이 원하는 게 있겠지, 북한이 뭐 대화하자는 신호겠지 라고 넘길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뭐 우리 국민들 기억 잘 하시죠? 연평도에 뭐 느닷없이 포탄이 떨어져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쳤죠. 천안함은 정말 국민들 기억하기도 끔찍할 정도로 수많은 장병들이 북한의 기습 공격으로 정말 아까운 목숨들을 잃었습니다. 이 일을 했을 때 가장 중요했던 일이 뭐였냐면 그 뒤에 김정은이라는 존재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 후계자를 넘어 통치자로 부상하는 그 시점들이었습니다. 자, 여기 우리 이번에 사실 누가 봐도 이해가 안 되잖아요. 북한이 왜 이렇게까지 억지를 부리면서 이 문재인 정부를 이렇게 힘들게 하고 전 세계에 자기들 존재감을 드러내느냐. 뭔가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바로 이 백두혈통 김여정이 명실상부하게 이제 후계자로 이 등극하려고 하는 뭔가 채비를 차리는 게 아니냐. 그렇다면 뭐 당연히 그 사람들이 보여줄 건 그거예요. 우리는 한다면 한다. 뭐 김여정이 뭐 단순히 여성이기 때문에 그런 일을 잘 하지 못할 것이다가 아니라 백두혈통은 한다면 한다라는 걸 아마 대내에 가시하기 위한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천안함 연평도도 했는데
이제 그래서 뭐 정리하자면 아마 북한은 꼭 먹고 알 먹으려고 그 남한과 북한 전부에 사인을 낸 것 같아요. 남한 쪽에는 미국 눈치 보지 말고 총선도 그렇게 압승했는데 이제 우리 북한하고 손잡고서 우리도 살고 뭐 경제도 좀 살릴 수 있도록 화끈하게 도와달라 이런 이제 사인을 낸 것 같고요. 북한 내부에는 자 백두혈통 이제 김정은 다음에 이 김여정도 있기 때문에 함부로 우리 백두혈통을 넘보지 말라라고 하는 두 가지 사인을 같이 낸 것 같아요. 근데 이 김여정하고 김정은이 알아야 할 게 이런 것 같습니다.
어떤 거예요?
똥 먹고 알 먹으려고 하다가 죽도 밥도 안 될 수도 있다는 거.
죽도 밥도 안 된다.
왜냐하면 이 남한 쪽에 보냈던 사인 미국 눈치 보지 말고 우리 도우라라고 하는 것은 문재인 대통령 마음대로 못한다니까요. 그것은 유엔 제재이고 전 세계가 이 합의한 내용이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 무시하고 한다고 해서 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혹여나 문재인 대통령께서 그런 선택을 한다면 이 문재인 정부가 완벽하게 전 세계로부터 고립될 뿐만 아니라 정말로 우리 대한민국과 국민을 이 위태로운 지경에 몰아넣을 수 있다는 거 하나 지적해두고요. 또 하나는 이 북한 내부의 김여정의 이 존재감을 드러내는 조차도 자칫 잘못하면 죽도 밥도 안 될 수가 있는 게 이것을 트럼프 대통령 혼자서 또 결정할 수 있을까요?
예.
천만의 말씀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아무리 대선이 급하다고 하더라도 북한이 이런 말도 안 되는 도발에 대해서 그냥 당근을 준다. 어림도 없는 소리고 오히려 제재가 더 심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건 분명히 책임을 물어야 하는 일이다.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그러면 김여정이 자기 존재감을 드러내려고 하다가 오히려 북한 내부에서 고립되는, 그렇게 되면은 김정은이 판단하겠죠.
제재를 해야 하는 일이다.
이거 괜한 일 했다가 더 코너에 몰리는 거 아니냐. 이렇게 되면 북한 내부도 자중질환에 빠질 수 있다. 따라서 지금 이 문제를 대처하는 우리 문재인 정부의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북한이 도발을 했기 때문에 도발에 강력하게 대응할 수 있는 대비태세를 짜는 거예요. 먼저. 그게 가장 핵심이에요. 이 GP 안으로 군사합의를 깨고서 병력을 투입시키잖아요. 이쪽도 당연히 맞대응해야죠. 저쪽이 안 지키는데 우리는 지키겠다? 그거는 정말로 우리나라 이 국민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이 존재 자체를 위태롭게 하는 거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 분명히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겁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분명한 원칙을 갖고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 대응해 나갈 태세를 재점검하고 그걸 국민한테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승현 박사님, 북한 문제 전문가시잖아요. 지금 박용진 의원님도 그랬고 김용태 의원님도 그랬고 북한이 이번 행동은 선을 넘었다, 금도를 넘었다라는 말씀 주시고 계신데 북한의 의도가 무엇인지 간에 일단 선을 넘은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런데 우리 불과 하루 전까지만 해도 여권 내에서 관광을 보내자, 우리 국민들. 남북 철도를 잇자, 남북 정상회담을 하자, 급기야 대통령은 남북 경협을 하자라는 말씀들을 주셨는데 지금 이 국면 이후에 그런 것들이 가능합니까?
그래서 이게 참 우리가 그냥 독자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문제면 얼마든지 했겠죠. 근데 여러 가지 제재가 걸려있고 국제사회에도 동의를 구해야 되는 문제가 그렇게 빨리 해결될 수도 없고 북한은 뭐 성에 안 차겠죠. 빨리 우리가 뭘 만들어서 갖다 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니까. 그래서 그렇지만 제 생각에 어쨌든 북한은 지금 단순히 그냥 이 관계가 끝장났다, 대화와 타협의 여지도 없고 그냥 끝장났다고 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뭔가를 우리가 더 제시해 주기를 압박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런 일을 저지르고도 우리가 뭔가 해주기를 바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폭파가 굉장히 충격적이고 그런 사실은 맞습니다만, 뭐 예를 들어서 무력 도발을 한다던가 우리 쪽에 어떤 인명피해가 날 만한 어떤 무력 도발 이런 것 까지는 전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물론 전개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위험한 일들도 생길 수 있고, 뭐 지금 오늘 아침에도 조선중앙 그 통신에서 뭐 나오기를, 속보가 나오기를 총참모부가 비무장화했던 지역에다가 다시 군대를 이제 집어넣기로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굉장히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만 인명의 사고가 있을 만큼의 그런 도발까지는 하지 않을 거라고 보는 이유가 어쨌든 북한도 원하는 바가 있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 선을 넘게 되면 우리도 정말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물론 좀 상징적이고 충격적이긴 하지만 저 정도 선, 그리고 완전 그 국내 여론을 다, 남한의 국내 여론을 다 등돌리게 할 만한 정도의 도발은 안 할 것이라는 게 제 예측이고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